안녕하세요. 오늘은 던킨도너츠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. 요거는 사실 오늘 하루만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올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뭐 거의 오지 않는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요거는 다들 아시죠? 매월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어, 신한카드, 어, 신한 쏠페이에서 마이샵 혜택으로 만 이천 원 이상 결제하면은 오천 원, 천 원 할인해줘서 육천 원을 캐시백 해주는 이벤트 있죠. 그래서 보통 이제 던킨도너츠는 매월, 매월 일 일에서 삼 일 사이에 만 이천 원을 사서 신한카드 마이샵 혜택으로 육천 원 정도에 다들 드시는데, 근데 오늘 유월 삼 일이죠. skt 할인 티데이 혜택이 들어왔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할인이거든요. 최대 육천 원까지 할인해주는 건데, 이제 요거랑 이, 이 던킨 만 이천 원 이상 육천 원 캐시백이랑 같이 쓰면은 조금 할인율이 많이 들어와요. 그냥 간단해요. 그냥 티데이 육천 원 할인 받고 마이샵 육천 원 할인 받으면 된다. 근데 당연히 티데이는 에스케이티가 없으면은 티데이 혜택은 못 받기 때문에 뭐 주변에 있는 분이 에스케이티 쓰신다면은 어 잠깐 빌려서라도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결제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? 아주 심플합니다. 만 팔천 원을 구매하시면 됩니다. 던킨에서. 그래서 만 팔천 원 이상 구매하신 다음에 티데이 할인, 신한 마이샵 할인 받으시면은 최종 결제 금액 육천 원으로 던킨도너츠 만 팔천 원을 가져갈 수 있다. 그리고 또 여기다가 만약에 레이디 클래식 같은 거 있죠. 레이디 클래식 같은 카드 있으시면은 마이너스 삼천오백 원이 빠져서 이천오백 원에 만 팔천 원어치를 먹을 수 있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요 던킨데이 매월 일 일부터 삼 일까지는 요 신한 마이샵 이벤트는 항상 하는 거고, 당연히 신한 카드가 있어야 됩니다. 근데 가끔 skt 할인을 받고 요 마이샵 혜택을 안 해주는 매장도 있습니다. 그거는 뭐 매장에서 안 해준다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마이샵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신한카드, 신한 쏠페이 들어가 주시고요. 그럼 검색에 마이샵을 검색해 주시면은 마이샵 쿠폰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요렇게 던킨도너츠 오천 원 캐시백, 천 원 캐시백 있거든요. 요렇게 두 개 선택해 주시고 신한 쏠페이 터치 결제나 바코드 결제로 해주시면 된다. 터치 결제로 하시는 게 편하겠죠. 그냥 삼성페이처럼 결제를 해주시면 되니까. 요렇게 하시고 페이 들어가신 다음에 요 터치 결제 아니면은 바코드 결제 둘 중에 하나로 결제를 해주셔야지 천 원 할인이 더 들어가서 최종 육천 원 할인이 되는 거고요. 결제는 던킨에서 만 팔천 원 담으신 다음에 skt 할인 받으시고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신한 쏠페이로 결제하시면은 나중에 육천 원이 캐시백이 된다. 그래서 최종 결제는 만 이천 원이 되지만 나중에 육천 원을 돌려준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랜만에 정말 요 던킨데이하고 티데이가 겹치는 날이 생겼거든요. 이렇게 요 두 개가 겹치는 날이 흔치가 않기 때문에 제가 영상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던킨도너츠 오늘은 갈만하다. 네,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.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의 잘못된 점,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